오늘 말씀도 이제 의인에 대해서, 의인과 악인에 대해서 대조하는 그런 구조로 본문이 진행되어지고 있습니다. 건강한 성도로서 우리는 어떠한 신앙생활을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해서 저희들이 그러한 견해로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 다 함께 십팔 절 말씀, 우리 본문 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곧 넘어지리라. 이렇게 선함과 악함, 의인과 불의함에 대해서 대조되는 형식으로 말씀이 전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팔 절에서 말씀하시는 것, 건강한 성도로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첫 번째, 성실하게 행하는 자가 건강한 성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성실하게 행하는 자. 자, 성실하게 행한다라는 것은 어떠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을까요? 먼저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게 행해야 할 것입니다. 성실하게. 동시에 제가 이 단어를 사용하는 이 몇 가지들을 한번 주의 깊게 잘 들어보십시오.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행하는 동시에 사람 앞에서도 똑같습니다. 사람 앞에서도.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우리는 진실된 마음을 가지고 행해야 합니다. 즉 하나님 앞에서만 잘하는, 잘하는 것이 아니라 동일하게 수평적으로는 사람 앞에서도 진실되게 행해야 합니다. 자, 조금 편안하게 쉬운 표현으로는 교회에서만 거룩한 척, 경건한 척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사회에서도 세상에서도 경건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 내용을 우리가 적용을 해본다면 제자 훈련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자 훈련을 말씀만 배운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식 또는 말씀의 성경에 대한 내용들, 지식을, 정보를 수집한다, 지식을 쌓는다라는 생각만 가지고 제자 훈련에 임한다면 이건 역시 수평적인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문제가 될 것입니다. 제자 훈련을 한다라는 것은 온라인 상태에서만 정보를 주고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왜 우리가 교회에 모여야 하는지, 왜 모였을 때에 그 모임 자체를 교회라고 하는지, 우리는 모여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우리는 빌립보서와 에베소 말씀을 통하여서 함께 나눠본 적이 있습니다. 제자훈련을 한다라는 것 또한 함께 모여서 말씀을 배우는 동시에 가르치는 자의 삶을 통해서 본을 받아 배우는 것이며 그 삶을 본받아 내가 삶 가운데서 본이 되어야 하는 것을 제자 훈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만 네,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삶을 배우고 그 삶에 있어서 이웃들에게 본이 되어지는 것. 그래서 우리는 이런 말을 들으면 안 돼요. 제자 훈련 받은 사람이나 받지 않은 사람이나 다를 게 없네. 건강한 교회라고 말하는 교회나 건강하지 않는 교회나 다를 게 없네. 이런 말을 들어서는 안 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저희들이 온라인으로만 성경을 배운다면 굳이 저한테 또는 뉴라이프 안에서 배울 필요가 무엇이겠습니까? 지역교회가 왜 필요하겠습니까? 네, 모였을 때 이 지역교회를 통하여서 서로가 함께 한 몸을 이루어 나가면서 서로 본이 되어지고 부족한 부분들을, 연약한 부분들을 채워주고 그 안에서 성경 말씀을 실천하는 것, 용서와 사랑이 있는 것입니다. 혼자서 성경 보고 혼자서 성경 공부할 것 같으면은 네, 교회가 필요 없는 것이겠죠. 제자훈련을 받아서, 받아서 머리만 커지는 것이 아니라 삶의 변화가 있어야 하며 저희들은 삶의 그 변화를 강조해야 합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고 한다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회복되어졌다라는 것이 우리 안에서도 증명이 되어야 합니다. 삶으로 구원받은 삶이 나타나야 한다는 것이죠. 반대로 십팔 절 후반절 보게 되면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곧 넘어진다. 다른 성경 버전, 한글 버전을 보게 되면 사곡히 행하는 자, 굽은 길로 행하는 자, 즉 겉과 속이 다른 자를 뜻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실하게 행한다라는 것, 진실되게 행한다라는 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우리가 말씀대로 행하는 삶이 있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는 사람도 어떻다고요? 겉과 속이 다른 자. 자, 이것이 포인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실한 자로 행한다라는 것은 겉과 속이 달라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겠죠.
자신의 이익만을 위하여서 불의한 삶을 사는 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곧 넘어지게 된다. 다시 말해서 심판을 받아 멸망하게 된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 우리 건강한 성도로서는 언제나 성실하고 정직하게, 우리의 integrity가 세상과는 다른 네, another level의 integrity가 나타나는 삶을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건강한 성도로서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는가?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득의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득의하라. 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본문 십이 절 시작. 의인이 득의하면 큰 영화가 있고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느니라. 자, 의인이 득의한다. 영어로 보는 것이 더 어, 이해가 빠를 것 같습니다. When the righteous rejoice. 어, 의인이 rejoice, 기뻐할 때, 기뻐할 때 there is great glory. 그곳에는 큰 영화가 있다. 자, 의인이 어떻다고요? 언제? 어떻게 할 때? 기뻐할 때. 다시 말해서 득의하다라는 뜻은 내가 뜻하는 바가 이루어졌을 때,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을 때 기뻐하는 것을 득의하다라는 것입니다. 득의하다. 자, 이것을 원어로 보게 되면 영어로는 rejoice, 기뻐하는 것이지만 이 기뻐하다의 원어를 보게 되면 알라츠라는 단어인데요. 알라츠. 알라츠라는 단어의 뜻이 무엇인가? 대적을 완전히 정복했을 때. 자, 잘 들어보십시오. 잘 들어보세요. 대적을 완전히 정복했을 때 찾아오는 기쁨을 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의인은 악을 물리쳤을 때 모든 죄를 사함받고 사탄의 모든 유혹과 미혹들을 물리쳤을 때, 다시 말해서 나를 유혹하는 어떠한 죄가 공격을 할 때 이것을 철저하게 reject 시켰을 때에 찾아오는 기쁨을 뜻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유혹들이 있습니까? 성경적으로 결론을 맺지 못하도록, 성경적인 삶을 살지 못하도록, 즉 타협하게 만드는 어떠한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가 올바른 판단을 내리지 못한다면, 다시 말해서 의인이기 때문에 성경적인 올바른 판단을 내리고 결단을 내리게 될 것입니다. Reject 시킴으로 인하여서 찾아오는 큰 기쁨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아주 큰 영화를 얻게 된다라는 것이죠. 의인이 득이하면 큰 영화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 의인이 지혜로운 자이며 그 지혜로운 자가 나라를 통치하고 그 지혜로운 자가 가정을 통치하고 그 지혜로운 자가 사업장을 통치할 때, 다시 말해서 통치한다라는 것이 그 대적을 정복하는 것이잖아요. 정복한 다음에 통치하는 것이잖아요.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시는 그때는 모든 이, 이 땅에서의 정복을 한 왕의 왕, 그 왕의 왕으로 오시는 것입니다. 그러한 뜻에서 그 의인이 득이한다면, 그 의인이 교회 안에서 득이한다면, 교회 안에서, 교회의 리더, 리더가 그렇게 통치한다면, 그 리더가 가장이 가정 안에서, 또한 사회에서, 세상에서, 사업장에서 의인이 득이했을 때 큰 영화가 따르는 것입니다. 건강한 교회 또는 건강한 교회의 리더로서, 목사로서 말씀을 가르칠 때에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만, 즉 교회 건물이나 교회 어떤 시스템이나 프로그램에서만 유익을 얻기 위하여 여러분들에게 헌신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단편적인 설교만, 단편적인 부분만, 제 말의 그 부분적인 것만 듣지 마시고 전체를 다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새벽 예배도 나오셔서 말씀을 들으셔야만 다 이해가 되시는 것이죠. 제자훈련을 받아야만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렇게 삶을 살아내는 것이고요. 세상에 나아가서 그곳에서 빛이 되라는 설교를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모릅니다. 가정에서 가장으로서 충실하라고 얼마나 그 설교를 많이 했는지 모릅니다. 아내 역할을 잘 하라고 얼마나 강조를 많이 했는지 모릅니다. 지금 교회를 강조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신앙의 삶을 강조하고 있습니까? 둘 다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둘 다.
여기에 의무와 책임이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성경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십시오. 가정 안에서 가장이 의로운 자가 되었을 때 그 가정 안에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죄가 가정에 틈타여서 그 죄를 정복하지 못한다, 못하는 가장이다라고 한다면 그 가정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사업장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정 안에 말씀 중심으로 그 의인이 바로 선포했을 때에 그 가정은 화목하게 되고 건강하게 되고 지혜롭게 성장하는 영적으로 건강한 가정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이 가정 안에서 또한 여러분의 개인의 삶 가운데서 이루어져 갈 때 하나님이 주신 그 지혜로 말미암아 올바른 가치관이 세워지게 되고 성경적인 세계관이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지혜를 구하시고 의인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이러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가치관과 성경적 세계관이 세워져 나갈 때 우리는 그 대적을 완전히 정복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득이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것이 우리의 사명이어야 하며, 자, 지금 사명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성경적인 가치관과 성경적인 세계관, 즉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지혜가 나에게 부어졌을 때 그 의인이 있는 곳에, 의인이 속해 있는 곳에 득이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삶의 기쁨이 있기 위하여서는, 득이함이 있기 위하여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우리 개인의 신앙생활의 기본을 다져야 합니다. 기본. 기본 다지기. 자, 기본 다지기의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기도와 말씀으로 기본을 다지는 거예요. 기도와 말씀으로. 기도와 말씀으로 우리가 돌아갔을 때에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즉, 모든 악을, 대적을 우리가 정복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기본으로 돌아가는 것. 그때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됩니다. 의인, 의인은 의인처럼 행했을 때에 득이할 수 있는 것이겠죠. 자, 사도들이 문제에 부딪혔을 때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어떻게 했을 때 득이함이 있었을까요? 바로 기본을 다졌을 때에 예루살렘 공동체가 기쁨이 임하게 되었었습니다. 자, 어디로 돌아왔습니까? 사도들의 결정은 기도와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 기도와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
자, 이것을 우리 교회에게 적용해 본다면 우리가 교제할 때에 이러한 표현들을 많이 합니다. 우리 교회도 부흥이 되면 좋겠다. 그리고 어느 한 우리 자매님은 예, 여기가 가득 채워지면 좋겠다. 이것이 간절히 원하는 기도 제목이라고. 저도 간절히 원합니다. 네, 간절히 원합니다. 아, 그러나 이 부흥, 부흥의 가장 기초가 되어야 하는 것은 사실은 기도와 말씀을 통한 영적인 부흥입니다. 내적 부흥, 영적 부흥이 먼저여야 합니다. 자, 왜 그럴까요? 진정한 부흥은 숫자적 부흥이 절대 아닙니다. 숫자적 부흥이 절대 아닙니다. 숫자적 부흥은 어떠한 그 사역으로 인한 영적인 열매로 하나님이 맺어주시는 것이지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내가 어떻게 함으로 인한 숫자적인 부흥이 일어났다고 한다면 그것은 진정한 부흥이 아닌 것입니다. 진정한 부흥은 영적인 지혜로 말미암아 성숙해지는 것이 먼저, 어, 먼저가 되어야 합니다. <clears throat> 숫자적 부흥, 단순히 부흥을 원한다라고 해서 숫자적인 부흥만 일어나게 된다면 무엇이 문제가 되겠습니까? 미국 교회나 한국 교회를 한번 보십시오. 어느 순간 갑자기 교회가 일, 이 년 사이로 단기간으로 최고 성장을 이루었다. 이 가장 큰 이슈거든요. 뉴스에 나오고 기독교 뉴스에 나오고 소문이 퍼지고 그 교회에 찾아가서 배우려고 하고 어떻게 성장했는지를 찾아내려고 합니다. 보십시오. 최단기간 안에 최고 높은 수치로 부흥을 했다? 과연 성숙함이 그 교회 안에 있을까요? 한국 교회가 숫자적인 부흥만을 강조하다 보니 결과적으로는 부패가 있게 되었습니다. 부패. 성숙하지 못함으로 인한 지혜의 부족함으로 인한 기도와 말씀의 연약함으로 인한 교회의 타락과 부패. 저희 교회에서 건강한 교회의 무브먼트는 언제 시작됐습니까? 교회가 우리가 어떠한 상태인지를 인식했을 때의 건강한 교회를 외치게 되었습니다. 무엇입니까? 교회의 부패와 타락, 목사의 부패와 타락, 성도의 부패와 타락을 인지했을 때 건강한 교회를 외치게 되었죠.
우리가 대적을 정복해야 한다라는 것 안에 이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떠한 문제에 부딪혔을 때 우리가 부흥을 기대한다면, 또는 어떤 문제에 부딪혔을 때 우리는 무엇으로 돌아가야 되겠습니까? 기본을 다지되 어디로? 기도와 말씀으로. 그때의 예루살렘 교회가 부흥이 임한 것이죠. 진정한 부흥. 숫자적인 부흥이 처음에 일어났지만 어디로 돌아갔습니까? 문제에 부딪혔을 때 기도와 말씀으로 돌아갔다라는 것. 진정한 부흥은 기도와 말씀으로부터 영혼이 살아났을 때의 부흥이 일어납니다. 영혼이 살아나는 것은 말씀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부흥입니다. 그러니 제자훈련 받고 서로가 본이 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살아내는 삶을 살 때에 진짜 부흥이 일어나는 것이에요. 진짜 부흥. 우리 한 형제님에게 외부에서 이렇게 질문을 하셨대요. 뉴라이프가 건강교회를 외치는데 전과 무엇이 다르냐. 네, 그때 딱 하신 말씀이 우리 교회가 굉장히 클리어해졌다. 클리어, 전과 다르다. 클리어해졌다. 예, 또 무엇이 다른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오늘 적용하셔서 우리 홀웨이에 있는 우리 어플리케이션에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무엇이 달라졌는가? 기도와 말씀으로 하나가 되었, 되어졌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마지막 우리 한, 한 가지만 더 말씀 전하고 끝내겠습니다. 우리가 가져야 될 의인이 득이해야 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 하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경외하는 것. 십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항상 경외하는 자는 복되거니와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지리라. 아멘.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은 모든 삶의 영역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무엇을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자가 경외하는 자입니다. 절대 주권을 인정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신뢰하는 것, 전적인 믿음과 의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러한 경외함이 우리에게 나타나기 위해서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께 깊이 뿌리를 내리는 것입니다. 뿌리를 내리는 것. 골로새서 이 장 육 절부터 칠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예수님이 모든 것의 기초가 되신다라는 것. 예수님은 변, 변함도 없으시고 그 이상의 성장도 없으신 최고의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신 그분은 우리가 그분을 따랐을 때, 우리가 그분에 의하여서 뿌리를 내리고 샘을 받았을 때 우리는 요동하지 않는다. 요동치 않는다. 자, 요동치 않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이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반대로 요동, 요동한다, 아, 요동한다라는 것은 반대로 미숙하다라는 것입니다. 미숙하다. 미숙함의 표지가 요동한다라는 것이겠죠. 믿음이 굳건하지 않는다라는 것 또한 요동한다, 미숙하다라는 것이고요. 요동하다, 미숙하다라는 것 안에는 어떠한 뜻이 포함되느냐면 불안, 불안, 불안감, 이런 것이 포함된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은 항상 무엇이 있을까요? 미숙함으로 인한, 요동함으로 인한, 뿌리 내리지 못함으로 인한 불안감이 있는 거예요. 항상 절대 주권을 믿지 못하니까 불안한 거예요. 나 이러다 죽으면 어떡하지? 나 이러다 우리 회사 망하면 어떡하지? 내 자녀 이러다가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하지? 어쩌지? 저쩌지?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고 건강한 교회를 외치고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데 항상 경외하지 못한 그 마음 때문에 불안함이 있는 거예요. 불안함. 이것이 뿌리 내리지를 못했기 때문에 불안한 것입니다. 자, 불안과 불안정, 뿌리 내리지, 뿌리 내리지 못함으로 인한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십삼 절을 보게 되면 자기 죄를 숨기는 자들이 항상 불안하죠. 십삼 절. 십사 절에서는 마음이 완악한 자, 항상 뿌리내지 못함으로 인한 불안감으로 인한 마음이 완악한 자. 십육 절 무지한 치리자. 무지한 치리자는 포악하고 탐욕이 많고 미워하는 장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 보게 되면 방탕하는 자, 궁핍한 자. 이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충성된 자는 어떻다고요? 복이 많은데 항상 불안한 자는 어떻, 어떻습니까? 속히 부하고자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니까 자기 방법대로 행하는 자. 그래서 착하고, 지난주 말씀, 충성된 종아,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 착하고 충성, 충성된 종을 하나님이 찾고 계십니다. 그러나 착하고 성공한 종을 찾는다라고 누가 생각하는가? 그건 내가 생각하는 거예요. 그건 나의 기준이고요. 이십이 절 보게 되면 악한 눈이 있는 자, 빈궁한 자, 이십삼 절 아첨하는 자, 이십사 절 도둑질하는 자, 이십오 절 욕심이 많은 자, 이십육 절 자기의 마음을 믿는 자, 이러한 자를 어떻다고요? 미련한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 읽겠습니다. 시작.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고 그가 멸망하면 의인이 많아지느니라. 다시 말해서 악인과 의인은 공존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을 때의 반응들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세상의 가치관과 대적을 정복하지 못했을 때 나오는 반응, 바로 불안과 불안함, 불안정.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일 절 말씀 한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벌었느라. 아멘. 자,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결국에는 신앙생활을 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은 점점 점점 성화를 이뤄 나아가서 나의 과거 옛사람을 다 버리고 떠나서 새로운 자리에 찾아가는 것입니다. 성장하는 것이에요. 새로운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새로운 자리에 나아가서 뿌리를 내리는 것입니다. 그 뿌리를 내려서 적응하고 성장하는 것, 정착하는 것. 자, 우리는 어디에 정착을 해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이민 생활 해봐서 알잖아요. 과거를 떠나서, 한국을 떠나서 이곳에 와서 새롭게 정착하는 것 너무나 어렵지만 우리는 잘 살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정착하고 예, 자라나기 위하여서 우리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신앙생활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워크아웃이라는 표현도 쓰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사실은요. 자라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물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세상을 버리고 따라갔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린아이의 신앙, 신앙생활에서부터 벗어나서 성숙한 신앙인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 주 앞에 나아가시는 저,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럼 이 시간 기도드릴 때.